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이 12시 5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우, 제가 이 간단 간략간략하게 요점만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하참 마음대로 잘 안 되네요. 제가 마음의 원래 계획은요, 빨리빨리 효점만 따다다닥 얘기하고 따다다닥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자꾸 다른 말이 생기고 옆으로 자꾸 새고 막 그러네요. 자, 제가 앞서서 제가 드린 말씀, 이 코인은요, 현재 어떤 법을 적용해야 될지 몰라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솔직히 뭘 해도 불법이 아닙니다. 제도권의 편입이 안 되고 있고요. 편입을 시키지 말아야 한다는 견해가 더 많아요. 따라서 이번 건을 가지고 혹시 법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니요. 어려울 겁니다. 자, 이럴 때 상황이 이러하기 때문에 사실 검찰에서 김남국을 수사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했어요. 뭐 시세조정도 뭐 김남국이 시세조정을 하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설령 했다고 하더라도 이게 처벌할 수 있는 법이 없어요. 검찰이 뭐 증권성, 뭐 코인을 증권이라고 보고 그 증권이기를 보고 그걸로 해서 뭐 자본시장법을 적용한다고 하는데 웃기지 말라 그래. 아까도 얘기했잖아. 증권은요, 자산이 있어야지, 재산이 있어야지, 그거를 가지고 그 재산의 지분이 얼마다라고 해서 만들어지는 게 증권인데 있나요? 없어요. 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집을 한 채 갖고 있다 쳐요. 근데 제가 집을 살 때 만약에 100명으로부터 돈을 조금씩 받아서 집을 샀다 쳐요. 그래서 뭐 집을 1억짜리를 샀다. 근데 어떤 분은 100만 원 낸 사람, 어떤 사람은 1000만 원, 뭐 어떤 사람은 1000만 원, 누구는 또 500만 원 이렇게 막 다양한 액수를 냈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그 다양한 액수를 낸 사람들, 그 사람들도 1억짜리 집에 어느 정도 소유권이 있죠. 100분의 1만큼, 1000분의 1만큼 뭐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 너도 이 집에 지분이 있어. 소유권이 100분의 1만큼 있어 라고 표시해주는 그런 문서가 필요할 겁니다. 그게 뭐다? 사실은 그게 증권이에요. 자, 이 증권이 되면요, 이거는 이제 그만큼의 가치가 있습니다. 내가 저 집을 사는데, 장용진이 살고 있는 집에 내가 200만 원을 냈어. 1억짜리에 200만 원의 집이니까 이거는 얼마인가요? 예, 50분의 1이죠. 즉 50분의 1만큼의 지분이 있어. 자, 그래서 증권을 만들어주면 뭡니까? 50분의 1만큼의 증권이 돼가지고 그거를 팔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증권을 가진 사람은 자기가 낸 돈을 빨리 회수할 수 있죠. 현금으로. 그리고 그 돈을, 그래서 그건 또 유통이 되면서 일종의 소유권이 계속 유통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게 증권입니다. 기본적으로 증권이 되려면 소유권이든 재산권이든 하여튼 뭐가 있어요. 재산이 있어야 돼. 재산이 없으면 없어요. 그 증권이 안 돼요. 코인은 기본 재산이 없잖아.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검찰이 애시당초에 대한 수사를 할 수가 없었어요. 시세 조정이 있었다 해도. 그런데 이 수사를 가능하게 만들어준 논리가 뭐였다? 입법 로비가 있었다는 데서 시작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입법 로비라는 얘기를 처음 꺼낸 사람이 누구? 꺼낸 사람이 누구? 네, 바로 위정현이라는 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입법 로비 운운하는 바람에 김남국 의원이 검찰 수사를 받게 된 거예요. 지금 현재 검찰 수사는 여기에 집중이 돼 있을 겁니다. 근데 한 두어 개만 해봤으면 벌써 검찰도 아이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입법 로비가 되려면 입법 로비를 한 사람이, 로비를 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한 사람이, 로비 한 사람이 김남국한테 돈을 줬든 어쨌든 하여튼 만났을 거 아니야. 하다못해 전화를 했든 채팅을 했든 뭔가 했을 거 아니야. 그게 나와야 돼. 접촉을 한 그게 나와야 돼. 있나? 없어. 접촉을 했다는 근거 자체가 없어요. 그러면은 입법 로비라는 게 있었다고 볼 근거가 있나? 없지. 접촉을 했었어야지 입법 로비가 있었다고 의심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접촉의 내용을 살펴봐야지 입법 로비인가 아닌가를 알 수가 있는데 그 내용을 알 수가 없지. 근데 문제가 있는 것처럼 떠든 사람이 누구? 입법 로비 운운하면서 떠든 사람이 누구? 네, 위정현이에요. 오로지 지금 검찰 수사는 이 사람 주장 하나만 가지고 진행이 되는 겁니다. 도대체 이 새끼 뭐 하는 새끼인데? 게임학회 학회장이래. 중앙대 경제학과 교수, 경영학과 교수인데요. 근데 이 사람은 게임 학회장인데 이 사람이 코인 전문가래. 이해가 안 가. 게임 전문가잖아. 자, 제가 뒤져봤더니 이 사람은 뭘 했다? 도쿄대에서 석박사를 했더라고. 일본 애예요. 일본 애 거의 씨. 친일파야 거의. 주로 셧다운제를 반대한다든지 디지털 콘텐츠 산업이 어찌해야 된다는 등 주로 게임 산업과 관련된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게임 전문가예요. 코인 전문가 아닙니다. 근데 이 사람을 코인 전문가 운운하는 것 자체가 거짓말이죠.
오히려 이 사람은 게임 학회 혹은 코인 산업계에서 문제가 많은 사람, 질이 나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 돈을 요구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안 주면은 이 김치 코인이다, 근거가 이게 뭐 사행성이다 이런 식으로 비난을 한대. 그 비난에 가장 많은 피해를 본 게 위메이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비난을 하고 비판을 하면은 사이가 안 좋을 거 아니에요. 비난하고 비판하면 사이가 안 좋으니까 뭐 약간 좀 싱숭생숭 하겠죠. 근데 이 사람 어찌 된다? 돈을 요구를 했어. 지가 한쪽으로는 위메이드를 되게 오래전부터 계속 비판했더라고. 위메이드를. 한쪽으로는 비판하면서 한쪽으로는 뭐 돈 내놓으라 그랬어. 뭐예요 얘? 작년 10월에도 보면요, 이 위정현이 위메이드를 아주 사행성 어쩌고 하면서 엄청나게 비난합니다. 그러면서 올 5월까지 돈을 받아 먹었대. 얘 뭐야? 진짜 이상한 사람은 얘지. 자, 보세요. 자, 실제로 언론에 이렇게 보도가 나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내용은요, 이 게임 업계나 코인 업계에는 꽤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위정현이라는 사람이 겉으로는 위메이드를 향해서 뭐 사행성 어쩌고 하면서 욕을 하면서 뒤로는 돈을 달라고 했고 최근까지 돈을 받아 먹었다. 이거 알만한 사람은 다 알아요. 이놈이 진짜 나쁜 놈 아니에요? 아니, 비판할 수 있어. 비판하는 게 뭐 근거가 좀 없다 쳐. 다 좋아. 다 좋아. 다 좋은데 지가 욕을 하면서 욕한 데 가가지고 돈 받아 먹어? 야, 마치 이런 거 아닙니까? 내가 한동훈 욕을 하면서 한동훈한테 내가 용돈 받는 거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랑 한동훈이랑 무슨 관계야 이거? 얘가 이런 애라고. 정상입니까 얘가? 자, 그러면서도 입법 로비 계속 입법 로비 하는데 입법 로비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근거 자체가 없다고요. 오히려 이 위정현이라는 사람이 게임학회로, 아니 그 위메이드로부터 고소고발을 당한 상태입니다. 자, 근데 이 사람은 여전히도 자기 주장이 옳다는 식으로 계속 뻗대고 있죠. 자, 언론에 그래서 이 관련 업계에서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하더라라는 위정현의 궤변 언제까지 들어줘야 되느냐.
내용 전체가 억지에 가깝다. P2E 게임 부분은 국내에서 서비스되고 있지도 않다. 위메이드가 입법을 추진하지도 않았다. 해외에서 충분한 성과를 내고 있는 상황이고 시간이 해결해 줄 문제라고 판단해서다. 이는 장영욱 대표가 여러 차례 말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방문했을 때도 그랬다. 자, 보세요. 이게 뭐다? 위정현이가 김남국을 저격한 가장 근본적인 게 뭐다? 입법 로비다라고 주장한 거 아닙니까? 입법 로비. 입법 로비가 있었다라고 주장한 거였는데 그 입법 로비가 뭐라고? 존재할 수조차 없는 거였다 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이 내용을 보세요. 위정현의 궤변을 언제까지 들어줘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에 보세요. 여기 내용에 보면은 그렇죠? 예. P2E 게임은 우리나라에 아직까지 서비스도 안 되고 있대. 서비스도 안 되고 있는데 어떻게 입법화가 됩니까? 예. 이놈이 이상한 놈 맞죠? 자, 기사를 계속 볼게요. 국회에 존재하지 할지도 알 수 없는 위믹스 이 공동체라는 대목도 이상하다. 위 학회장이 실질적 증거를 꺼내면 되는데 아직까지 카더라만 밀고 있는 상황이다. 즉 위정현이가 입법 로비 운운하고 있는 거 그 근거가 나와야 되는데 지가 뭐 하다못해 지가 봤다든지 내한테 누가 왔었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마저도 없다라는 거예요. 있었다 카던데 이게 단 거예요. 자, 이러니 게임업계 내부에서도 비판이 일겠죠. 게임업계에서 뭐라 그런다? 실체 없는 의혹으로 업계 전체를 폄훼하고 있다면서 고소를 하고 있어요. 근거 없는 낭설이 난무하고 있다. 심지어 게임학회 학회장이라는 지위를 이용해서 그런 소문이 있다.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 그렇게 늦게 왔다. 라는 말을 하고 있다. 이게 뭐예요? 가능성 있다. 소문을 들었다. 이게 뭐야? 예, 유동규네 이거. 이게 게임 산업계 전반적으로 다 퍼져 있는 거예요. 위정현이 이상한 놈이라고. 얘 돈 요구하고 다닌다고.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자, 심지어 게임학회 내부에서도 어쩐다? 위정현이가 발표했다라는 그 성명서 사실은 임원진도 사실 모르는 거야. 그래서 구성원들 내부에서 지금 난리가 났어요. 왜 구성원들 동의도 안 받고 니 멋대로 발표하고 다 지랄이냐. 심지어 임원들도 모르는 거 네가 왜 발표하냐. 실제로 하는 교수는 뭐? 도대체 임원진이 활동이나 하고 있느냐 라는 비판까지 제기를 했습니다. 오죽했으면 무슨 얘기가 나왔다? 위정현은 전광훈이다. 자, 이거 이런 상황인데 이 사람 과연 발언이 신빙성이 있나요? 근데 검찰의 수사는 오로지 위정현의 주장을 바탕으로 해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위정현만 아니면 검찰 수사가 진행이 될 수가 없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외에는 수사를 할 근거 자체, 근거법이 없어. 위법이 아닌데, 아니 법에서 다루질 않았는데 어떻게 이걸 수사를 해? 자, 심지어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게임학회는 학회가 아니라 정치 집단이다. 그러면서 2020년부터 게임학회가 업체들로부터 2천만 원을 후원받았고 최근에도 돈 내놓으라고 했고 지금은 정치 성격의 집단으로 바뀌었다. 후원금 사용에 투명성이 없다. 출처와 사용 내역을 살펴봐야 한다. 라는 얘기까지 나옵니다. 자, 내가 민주당의 당직자면은 이들의 얘기를 먼저 대대적으로 한번 공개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남국을 죽이겠다고 덤벼들었던 그 많은 근거들이 사실은 아무 내용이 없는 거더라. 오히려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위정현이 더 이상한 놈이라더라. 이 얘기를 먼저 하겠어요. 근데 지금 아무도 그걸 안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제가 고소를 하겠다는 겁니다. 제가 대신해서. 아, 진짜 열받네. 자, 여러분, 이 위정현이라는 자 도대체 무슨 자일까요? 아, 뭐 하는 사람일까요? 네. 아, 속 탄다. 아, 참. 아우, 진짜.
자, 카더라, 글쎄 뭐 카더라는 말을 뭐 할 수도 있다 쳐요. 뭐 100번, 1000번 양보해서 카더라라는 말을 할 수 있다 쳐. 그런데 카더라라고 하는 사람이 나름 신빙성이 있고 근거가 있어야지. 근데 이 카더라라고 하는 말하는 사람이 알고 봤더니 자신의 사적 이익을 추구하는 자였다면은 그 이상한 사람 아닌가요? 그죠? 이런 사람의 주장을 근거로 해서 뭘 한다는 게, 의혹을 제기한다는 게 이게 과연 정당한 걸까요? 아, 참 답답합니다. 자, 예, 영의 의리님, 이 많은 정보 취합하려 낮에는 바쁘게 뛰어다니실 듯. <laughs> 예, 예, 그래서 밤중에 합니다. <laughs> 예. 이구님, 수사 자체가 추측으로 진행되고 있다. 맞습니다. K90님, 이슈몰이로 떠들고 보기 수법이다. 예, 맞습니다. 이슈몰이로 떠들기 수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참 제가 이런 거를 진행을 하면서 되게 속이 터져요. 정말 속이 터지는데, 아, 참 그러네요. 네, 오밤중의 뉴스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